그리고 한번 들어보세요. 네, 눈 밟히는 소리 들리시나요? 지금 결과지도 한번 보시면, 요건 볼까요? 결과지가 선명하게 보입니다. 보세요. 그죠? 평상시와 다르게 하얀색으로 위에가 딱 이제 눈이 쌓여 있으니까 음영이라고 해야 되나요? 아래는 약간 진하고 위에는 하얀색으로 돼 있어서 결과지가 굉장히 잘 보입니다. 요건 조금 가깝네요. 보니까, 그죠? 요 정도 간격이면은 아주 좋습니다. 결과지 간격은. 요거는 너무 가까워요. 아래로 내려갈수록 이 정도가 가장 이상적이죠. 하나, 둘, 셋, 네 개까지 이상적이고, 요거는 제가 봤을 때 하나 빼던지 아니면 이렇게 한번 옮겨보던지 해야 될 것 같아요. 약간 이쪽으로 이렇게 밀어가지고 유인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계속 좀 보여드릴 거니까요. 중간중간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